안녕하세요. 오송황금향입니다. 저희가 여기 어, 발아대에서부터 물 주기는 안 보여, 뭐 그건 찍질 못해서 생각을 못해서 못 찍었는데 이렇게 지금 관주해 주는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요거 스프링클러 이렇게 나가는 거 보이시죠? 어, 지금 아침마다 이렇게 물을 주고 있습니다. 어, 이렇게 해서 지금 이렇게 중앙으로 온실 한 동에 가운데 이렇게 중간 밸브를 하나, 응? 어디 갔어? 중간 밸브를 이렇게 하나 설치해 놓고, 여기서 이제 여기 줄 까만 여기 물 호스로 해서 다, 어, 저쪽으로도 저렇게 다 가게, 음, 이쪽에, 아, 차워. 아, 차워. 이렇게 물이 튀네. 어. 여기 지금 물, 물 저렇게 막 스프링클러가 돌아가죠. 이렇게 해서 바닥에 이제, 아, 잘 보이나? 잘 안 보이는 것 같네. 아, 차워, 차워, 차워. 아, 차워. 물 튀기네. 어, 이렇게 해서, 아, 차워. 음, 이렇게 해서 주는데, 발아, 발아 되기 전부터 이제 가온하기 전, 한 며칠 전부터 물을 아주 종일내 듬뿍 줘 놓고요. 요거는 그렇게 합니다. 그리고 이제 발아돼서, 발아되고 나서 이제 꽃 필 무렵부터는 물을 좀 건조하게, 잿빛 곰팡이 올까봐 건조하게 이렇게 주고, 지금 이제 꽃 다 지고 이제 열매가 맺으니까 다시 자라라고 이렇게 관주를 자주 해주고 있습니다. 요즘에는 그냥 하루에 한 번씩 아침마다 많이 안 주고 계속 습도 유지하려고 지금 이제 열매가 이렇게 커지고, 지금 뭐 콩알 거의 다 콩알 이상만 해지고, 큰 거는 꽤 커요. 큰 것들은 큰 거 지금 보여주질 않아서 그러는데 이제 그렇게 있고, 안에를 들어갈 수가 없네요. 물을 주고 있어서 이렇게 지금 황금향 관수하는 거를 보여드렸습니다. 아, 이렇게, 어, 처음에 가온하기 전에는 이렇게 위에로도 위에 커튼이 쳐져 있죠. 지금 커튼이 쳐져 있어서 그런데 위에 스프링클러도 이렇게 설치돼 있어서 위로 주고, 꽃이 피고 난 뒤부터는 위로 안 주고 밑으로만 물을 주는 게 요 황금향입니다. 이게 알이 이렇게, 아, 이런 거는 꽤 크네. 십 밀리미터, 일 센티미터, 직경 한 일 센티미터, 이런 거는 아직, 야, 응?
물이 안 나와서 씻지를 못했는데.
물이 안 나왔다고? 이거 여기 물 주느라 그랬지. 음, 이렇게 지금 황금향이 이렇게 지금 요 정도로 요런 데는 아주 알맞게 아, 황금향 달려있는 모습이었습니다. 아, 이쁘네. 황금향 이쁘다. 아직도 <laughs> 이렇게 작은 것들도 있고, 음, 커튼이 열리고 있는 모습입니다. 요게 이제 일 중은 먼저 열었고 이 중 이렇게, 음, 이 중이 열리고 있는 거죠. 이제 이렇게 됐고, 여기는 다 이제 천장이고 이렇게 자동으로 이렇게 커튼이 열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중으로 돼 있고요. 아, 화분의 꽃도 이제 꽃이 지고 이렇게 달렸답니다. 아, 이제 좀 미아야 요거 캐놓은 것도 이제 자리를 좀 잡아가고, 요건 오래 캐놓은 거, 요거는 화분에서 계속 몇 년 있었던 거. 황금향, 음, 달팽이 피해가 아주, 황금향 농은 요게 달팽이 유기농 그 달피노 달팽이 약을 뿌려도 이 향과 냄새를 맡고 달팽이가 이거 황금향 나무를 그렇게 좋아하네요. 그래서 피해가 커요. 감사합니다. 오성황금향이었습니다.